안녕하세요, 서현수입니다. 여기는 요거는 또 컨트롤박스 만들었는데, 요거는 이제 배기팬 제어 컨트롤박스입니다. 배기팬 제어 컨트롤박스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통 이제 저희들 그 식물 키우는 데는 아니고, 아마 제가 볼 때는 뭐랄까, 물고기 키우는데, 예, 그것 같습니다. 물고기, 갑자기 전문 용어가 갑자기 생각 안 나요. 양식장 같습니다. 양식장에서 지금 주문을 하셔가지고 이제 안에 온도 제어를 하기 위해서 이제 배기팬을 이제 주문하신 것 같아가지고, 요거 이제 뭐 어떻게 되는지 한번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은 요 안에 연결하시는 거는 이제 주문하시는 거는 이제 삼상 사선식으로 입력이 들어가고, 이제 삼상 모터 배기팬을 이제 몇 개라 했더라? 이제 4개 4개 라인 쓴다 했나? 3개 3개 라인 쓴다 했나? 하여튼 그래가지고 이제 거기에 사양을 맞춰가지고 이제 지금 제작을 했습니다. 일단은 요거 삼상 사선식이니까 RSTN 들어가면 됩니다. 여기에 삼상 사선식 들어가고, 1라인 blower 삼상이죠. 이제 2라인 blower 들어가고, 요 뒤에는 온도 센서 이렇게 들어가면 됩니다. 온도 센서는 여기 있으니까 요거 연장하셔가지고 이제 원하는 위치로 이제 끌고 가시면 되겠죠. 뭐 연결은 간단합니다. 간단하니까 뭐 어려운 건 없고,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기 차단기를 올리시면 되고, 뭐 이제 유지 보수할 때는 여기 휴즈 나가는 거 이런 거 한 번씩 봐주시면 되겠죠. 휴즈 나가면 앞에 온도 센서에 불이 안 들어오니까 이제 바로 알 수가 있겠죠. 자, 요렇게 되고 난 다음에 이제 쓰시는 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먼저 쓰신 거는 1라인, 2라인 이제 배기팬이 있는데, 요거 이제 수동으로 이렇게 돌리면 됩니다. 수동으로 돌리기 전에 이제 수동으로 돌려서 만약에 이제 불은 들어왔는데 이제 안 되면은 이 안에 이제 EOCR 있습니다. EOCR RCA, 그러니까 감도를 조정해 주셔야 됩니다. 그거 이제 작업 잊지 마시고 그거 작업해 주시고, 일단은 먼저 요거 작동을 했을 때 이제 정상 방향으로 작동하는지 그거 한번 확인하셔야 되고, 만약 정상 작동이 아니면 선이 3개 있으면은 이제 2개만 바꾸면 되죠. 2개만 바꾸면 이렇게 2개만 바꾸면은 이제 뭐 선이 이제 삼상 모터는 역회전을 하니까 거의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맞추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이제 온도, 시간하고 온도하고 복합적으로 움직입니다. 특정 시간에 특정 온도가 돼야지 배기팬이 움직입니다. 지금 같은 경우 이제 불이 2개 다 안 들어오죠. 그래서 2개 다 안 들어오니까 만약에 2개 다 들어오면은 이렇게 움직입니다. 그리고 이제 2개 다 이제 안 되면 이렇고, 예를 들면 시간을 예를 들면 난 이제 낮에만 사용할 거다, 밤에는 사용하지 않고, 예, 그럴 것 같으면 뭐 이제 특정 시간대를 이제 핀을 바깥으로 밀어 놓으면 됩니다. 이걸 밀어내고 이제 온도 설정해 놓으시면은 그 시간대만 되고, 나는 이제 그 시간은 필요 없고 무조건 온도에 의해서 무조건 돌게 하고 싶다 하면은 요렇게 해 놓으시면, 어쨌든 여기 불이 들어오면은 여기에 들어오게 돼 있습니다. 여기 2개 다 하나를 강제로 이렇게 테스트를 해서 강제로 켜 놓으면은 완전 온도에 의해서 움직이죠. 반대로 요걸 요렇게 해 놓으면은, 요 자동 해 놓으면 이제 시간 되면은, 특정 시간 되면 무조건 돌게 되는 그런 동작을 하게 됩니다. 예, 지금은 요렇게 두 개 다 들어오고 이제 둘 중에 하나만 떨어져도 이렇게 떨어지는 걸로 하고요. 이제 부저 기능은 뭐냐면은 요거는 이제 나중에 이제 좀 아무래도 이게 아까 했지만 이제 양식장이다 보니까 양식장은 식물보다 조금 민감도가 좀 더 높죠. 그래서 혹시 모터 고장 나거나 그러면 이제 바로 할 수 있도록 부저를 이제 뒤에 후계획으로 좀 하나 달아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부저 같은 경우는 자동해 놓으시면은 만약 EOCR 이런 거 EOCR이나 이쪽에서 이제 문제가 생기면 여기 부저가 옵니다. 그럴 때문에 팬이 안 돌기 때문에 이제 당장 점검을 빨리 해야 되겠죠. 이제 식물보다는 양식장이 조금 이제 좀 그런 게 더 많으니까 일단 요렇게 해서 이제 만약에 부저가 오면 그렇게 점검할 수 있도록 요거는 이제 뒤에 달아 가지고 원래 같으면 이쪽에 배치하면 좀 더 예뻤을 건데 이제 없던 계획이어서 갑자기 붙여서 <laughs> 이렇게 좀 모양이 이렇게 됐습니다. 예, 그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뭐 어려운 제어는 아니에요. 어려운 제어는 아니고 뭐 주문하신 분도 이제 뭐 이쪽이 그러니까 제가 이제 유튜브 보고 주문을 하셨는데 이제 뭐 대충 이쪽 이제 방향을 아니까 그렇게 주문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간단하게 이제 만들어서 오늘 발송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 요거 말고 또 컨트롤박스 하나 있으니까 또 그 동영상 찍으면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